양어머니가 우리 남편의 정부이다. 우리 남편이랑 양어머니같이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을 발견해서 어처구니 없었어요. 오빠의 가정 형편이 너무 어렵고 아이들이 많은 데다가 아버지께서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어머니께서 혼자 다섯 아이를 키우는 책임을 지고 계셨어요. 언제나 가난한 가정에서 간신히 살아가기 때문에 아이를 낳을 수 없고 남편과 이혼한 여성의 양자로 보냈어요. 우리 남편은 어렸을 때 시어머님께 입양되고 학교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성장할 때 양자로서 양어머니의 연인이 되었어요. 부자라는 시어머님 집에 없는 것이 없을 뿐만 아니라 땅, 점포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집 외에 다른 세 채의 집이 있거든요. 외모 말하자면 나이 같은 여성보다 젊으시고 아름다우세요. 남편이랑 결혼하기 전에 저를 집에 몇 번 데리고 갔었어요. 다른 곳에 살기 때문에 당신 집에 갈 시간이 거의 없는데요. 이웃에게 오빠랑 양어머니의 관계에 대한 소문을 들었지만 유언비어라고 여기고 양어머니라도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부터 길러주셨는데 친어머니랑 다를 게 없어요. 또 하나는 저한테 상냥하고 차분하고 여성의 심리를 아주 잘 이해하거든요. 우리는 거의 팔 개월 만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연애하는 시간이 너무 짧고 둘이 서로 아직 진짜 이해하지 않아서 망설이고 서로 알아보는 시간 조금 더 갖고 싶은데 오빠는 상대방 너무 잘 알면 결혼 생활이 재미가 없을 것이고 게다가 어머님도 빨리 손자를 가지시고 싶어 하세요. 결혼한 후 양어머니랑 같이 살아요. 저는 유치원에서 가르쳐가지고 시어머님 가사를 많이 도와주시고 지한테 관심 많이 주세요. 저는 임신해서 예쁜 첫 딸이 태어난 후 집안일 안 하게 하시고 뭐 하고 싶은 걸 다 사주신 것 같이 전보다 저한테 사랑을 주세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가 복잡하다는 생각을 가졌지만 저랑 시어머님 너무 잘 어울리고 고민하는 문제 없다고 생각했어요. 결혼한 이후 남편이랑 시어머님 사이 이상하다는 소문도 사라져서 저는 어느 정도 안심이 돼요. 그러던 어느 날 딸을 외갓집에 데려갔는데 해가 저물 때 집에 돌아가려다가 비가 쏟아져 가지고 하룻밤 외갓집에서 자고 다음날 일찍 일어나서 직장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를 걱정할까 봐 남편이랑 시어머님께 전화했어요. 저녁 식사 후에 비가 그쳤어요. 다음 날에 우리 학교에 점검단이 있어서 강의 준비하러 집에 가야 됐어요. 밤늦어서 딸을 남겨두고 돌아갔어요. 집에 도착했을 때 문이 살짝 닫혀 있어서 시어머님이랑 남편은 아직 잠을 자지 않아서 문을 잠그지 않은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요. 문을 열자마자 상상하지 못한 장면을 보니 정말 어처구니 없었어요. 시어머님과 우리 남편은 알몸으로 우리 부부 침대에서 뒤척거리고 있었어요.
제 등장은 그들 둘 다 아무 말도 못했어요. 울면서 도망갔어요. 실망, 아픔이 제 가슴을 아프게 해요. 이웃의 소문이 사실이군요. 우리 남편은 오빠를 기른 양어머니의 연인이고 사람들에게 사실 감추기 위해 저랑 결혼했군요. 시어머니랑 동침하는 것으로 시어머니를 사랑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 아이는 아버지라는 사람이랑 할머니라는 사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까요? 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사연을 듣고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여러분의 이야기를 공유하세요. 에바의 이야기가 여러분을 항상 환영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에바의 이야기를 좋아하시고 공유하시고 구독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인사하고 또 만납니다.